Boys and girls of every age, wouldn't you like to see something strange?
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
금요일 밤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 사냥.
마녀 사냥.
오늘 분위기가 좋아요.
아, 그래요.
할로윈 특집이네요.
근데 어제 할로윈이었잖아요.
아, 우리 방송 나가는 날 전날이.
그치?
사실 근데 우리나라는 할로윈에 대한 감이 크게 없죠. 뭐 부활절이라던가 Easter라던가 그런 거는 잘 모르거든요.
없죠.
쌤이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이태원 홍대 빼고는 뭐.
할로윈이란 개념 저도 잘 모르겠어요. 호주에서 그런 개념 별로 없어서 자세히 잘 모르겠어요.
근데 사실
아니 어렸을 때 이 할로윈이란 개념 그 영화 속에서 봤는데 잘 몰라요.
사실 외국인으로서 역할은 별로 못한 것 같아요. 쌤이 그냥
그러니까
아니 이거 왜냐면 전통 미국 거요.
한 명의 한국 패널이지 이렇게 뭐
영국도 잘 안 하고 호주에서도 잘 안 하고.
호주 거가 아니니까.
뭐, 아니 근데 그냥 갖다 붙이면 다 의미가 있잖아요. 뭐 그래, 입동 특집 뭐 이런 것도 하고 내년 봄 되면 뭐 입춘 특집도 하고 경칩 특집.
잖아 우리가 개구리
예, 예.
개구리 여기다 개발.
<laughs> 우리 제작진도 이제 의도적으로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뭐 아니 이런 거를 이게 제작진이 의도적으로.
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요. 이게 뭐야?
에이, 이상하죠.
어떤 의도인데?
소품을 굳이 왜 이렇게 만들어요?
어떤 의도예요?
이러면 군대 면제돼요. 네. 그래요. 아, 어쨌든 쌤, 뭐 시청자 여러분이 볼 때는 또 호주까지 가서 결혼식 마치고 온 상태니까.
네.
유부남.
예.
제대로 된 유부남이죠 이제.
그리고 지금 우리 녹화하는 시점은 쌤이 한국에서 결혼한 다음 다음 날.
다음 날. 예.
동엽이 형은 그날 이제 녹화 있어서 못 오셨는데
예, SNL 때문에 못 갔는데, 우리 성시경 씨가 축가를 그렇게 멋지게 불렀다면서요.
네.
그날 말도 마세요. 저는 비공개 결혼식이라고 분명히 그래서 아 세상에 저는 태어나서 그렇게 어디 TV에서도 그렇게 공개적인 결혼식은 본 적이 없어요.
가장 공개적인 비공개였어요.
정말
아니, 비공개라고 그러지 않았어요?
아니 그러니까 약간 어떤 거냐면 옷을 다 벗고 있는 어린이 시청용. 앞뒤가 안 맞는 거야.
도착하는 순간부터 이렇게 공개되는 결혼식 처음 봤어요.
통제를 할 수가 없는 공간이야.
몰랐대요. 안 돼, 좋죠.
안 돼요.
뭐 좋은 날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면 좋은데 이 형은 그게 옛날 우리 왕이 하는 결혼식이라는 걸 몰랐나 봐요, 잘.
죽는 줄 알았어요.
아 무거웠지.
모자도 막 계속 무겁고 이런 자세 잡혀 있고.
아니 그 이게 무거우니까 약간 그 영화에 나오는 어수룩한 왕, 예, 할 거야 왕이 나와서.
약간 채통 없고 인간성은 좋고.
예,
예.
그렇지.
축가 끝나고 형이 고마워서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나와서 날 안아줬더니 그 상공이 따라와서 전화 이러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아, 진짜로.
어.
아니
무슨 꽁트야? 전화 이러시면 안
Method인지
깜짝 놀랐어.
돼요.
method인지.
그래도 다행히는 제 외국에서 온 손님들은
어쨌든. 네.
신기하고 좋아하죠.
굉장히 좋아했대요. 굉장히 좋아했대요.
크리스마스.
아, 동엽이 형이 진짜 일이 없었으면 와줬으면 되게 빛났을 텐데. 환관 이런 걸로. 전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면서 그 옷 입고.
옷 입고.
아니 그 둘이 같이 하면 되잖아. 너도 궁형에 처해졌다며. 십상시 이런 거. 그만한 선물이 없죠.
자, 이제 그만 우리 세세대고 돈 벌어야죠.
네. 그래야죠.
자, 너의 곡소리가 들려 한번 해볼까요?
네. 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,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의 곡소리가 펼쳐집니다. 너의 곡소리가 들려.
들려.
아이디 로맨스 30님의 사연입니다.
30살이네.
예. 올해 30살 여자입니다. 저 솔직히 얼굴은 보통인데 몸에는 칭찬 좀 들어봤어요. 특히 하체 쪽. 근데 나이 들면서 체력도 탄력도 떨어져서 수영 강습을 끊었어요. 어차피 동네 수영장이라 뭐 별 기대도 안 하고 갔지만 하필 제가 받는 초급반만 아줌마들이 득실거리는 거예요.
그렇죠.
근데 저쪽에서 온몸이 근육과 힘줄로 세팅된 젊은 남자가 걸어오는 거예요.
아니 온몸에 근육과 힘줄이면 생물실 마네킹 아니에요?
아, 그거 다 이게 근육 시뻘건 것만 있는 거?
네, 이렇게 반 있는 거 이렇게.
예. 진짜 그런 젊은 남자가 걸어오는 거예요. 설마 설마 했는데
우리 초급반이세요?
어머 어머, 얘 우리 초급, 얘 맞아요. 저 우리 초급반, 우리 초급반. 그 육적인, 그 육덕진 남자, 그 초급반 강사라고 하더라고요.
아이고.
그래서 아주머니들도 수영이 늘어도 초급반만을 끝까지 고집한다고. 분명히 중급 고급으로 가야 되는데 끝까지 아니에요. 난 초급이에요. 초급, 예,
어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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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푸. 조훈현인데, 조훈현인데.
근데 초급은 물장구부터 배우거든요.
그렇죠.
강사분이 제 발목을 꽉 잡으시는 거예요.
이렇게 이렇게 해주거든요.
그렇죠.
다리 피고 하라고.
아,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자,
회원님, 좀 더 세게요.
예, 예, 이렇게요?
좀 더, 좀 더, 좀 더. 좋아요. 방금처럼 무릎이 너무 구부러지지 않게.
아, 예. 오랜만에 남자 손이 닿으니 온몸이 찌릿찌릿하더라고요. 그리고
말이 되게 야하다.
고개를 더 넣어야 몸이 뜬다면서 손으로 제 뒤통수를 살짝 누르면서 제 배를 다른 손으로 받치는데 정신 못 차리게 아무튼 며칠 지났어요. 회식을 하게 됐어요.
우리 시경쌤은 애인 있어요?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
이 아줌마는 뭐하러 가신 거야?
이 아줌마 진짜.
어디서 오신 아줌마죠?
아, 저는 우리 회원님들처럼 수영 열심히 하는 여자, 그리고 특히 전 하체가 예쁜 여자가 좋더라고요.
와우. 그러면서 강사님이 저를 쓱 쳐다보는 거예요.
야, 이거 세다.
어머, 설마 착각인가 싶었는데 좀 이따 옆자리로 오더군요.
회원님은 <clears throat> 왜 남친이 없어요? 거짓말이죠. 남자분들이 이런 분을 그냥 둘 리가 있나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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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고 계셨어요? 저 정말 남친 없어요. 정말이에요.
진짜? 그럼 다음 주 월요일에 생일 파티 같이 해요. 저랑 생일이 비슷하던데.
야.
어머, 회원 카드 보고 알았다는데 저보다 3살 어리더라고요.
어머.
결국 둘이서 생일 파티하고 즐겁게 놀았어요. 그다음부터 강사의 스킨십이 좀 더 과감해지고 수업 중에도 뭔가 교감하는 느낌? <laughs> 그런 게 있었어요.
와, 배에 손대고 교감하네.
그러니까.
근데 며칠 전이었어요. 수영 끝나고 샤워가 좀 늦어서 다음 초급반 여자 회원들이 우르르 들어오더라고요.
야, 시경 선생님 진짜 짱이지 않니? 응? 난 쌤이 생일 파티 해주기로 했어. 나랑 생일이 비슷하다 그러던데?
강사님이 딴 여자들한테도 아줌마들한테도 모두한테 친절하더라고요. 그리고 모든 분들한테 생일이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럼요.
솔직히 배신감 쩔고 창피해서 그런 수영장 안 나가고 있어요. 근데 폰으로 계속 연락이 오네요. 왜 안 오냐고, 무슨 일 있냐고요. 이 남자 저한테 생각이 없는 건 아닌 것도 같은데 저 어쩌면 좋을까요? 이거 greenlight 맞나요? 이건 같은데 이거.
나 이 선생님 수영 팬티도 그린 입을 것 같아. 초록색.
아, light, green light.
아니 그 이태곤 씨인가 예전에 수영 강사로 있다고 뭐 어디 나와서 얘기했었어요.
그렇죠.
근데 일부러 굉장히 조그만 그 수영복을 입는데요.
예.
그게 굉장히 중요하대요.
작으면 얼마나 작은?
아주 맞춘 것 같이 그냥 딱, 응? 그냥 그냥 딱.
피부인 것처럼.
이야.
수영복 완전 삼각 중에서도 그냥
야, 그러면 shaving도 해야겠다. 어깨 왁싱을 해야겠네.
해야죠, 해야죠. 왁싱 해야죠. 남자들도 요즘 왁싱 되게 많이 한대요.
신동엽 씨 <clears throat> 왁싱 했잖아요.
예? 아, 무슨 말씀이세요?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
귀가 빨개졌어요 또.
동엽이 형이 방송이 없을 때도 귀에는 비비크림을 바르신대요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면은
예. 계속. 아니, 수영을 배워봤어요?
네, 전 초등학교 때.
초등학교 때.
초등학교 때.
어우, 잘 살았어, 잘 살았어.
그러니까.
아니야, 심지어 <clears throat> 회원권이 없어서 이제 엄마가 저한테 작은 이모부가 회원권이 있는 거예요. 김씨인 거야. 그래서 김시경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물어보면 <clears throat> 가족 회원이다. 저기, 예, 저기.
그런 거 있지, 옛날에는.
근데 <laughs> 제가 참 어리잖아요. 초등학생인데 뭘 알아. 아버지 성함은 뭐냐 했는데 성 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바로 엄마한테 호출이 간 거지.
아.
그런 아픔이 있었어요.
아, 그렇죠.
수영 잘하세요?
아니요, 저는 잘 못해요.
물은 좋아하세요?
근데, 예?
물.
물가에서 소주 먹는 걸 좋아해요. <laughs> 물은 뭐 그닥. 아니, 근데 이 수영 강사와의 로맨스, 이게
나름의 마케팅 전략이 확고하게 서 있는 사람인
아이, 그럼요.
그렇죠.
거고
그럼요.
100%예요.
지금 나쁜 짓 한 것도 없잖아요, 지금.
그렇죠.
그럼요. 그리고 특히 이렇게 몸이 닿는 가르치는 직업 있잖아요.
음.
그걸 적절히 활용할 줄 알아야 된대요.
음.
그런 교육을 받고 수영이 되게 심하대요.
음흠.
왜냐하면 그렇지.
옷 별로 안 입고 있어서.
다 옷도 안 입고 있지.
음흠.
서로 몸도 확인했지. 근데 터치를 안 할 수가 없는, 그리고 의지하게 됩니다.
음흠. 음흠.
누가 나를 몸을 이렇게 통제해주면 정신적으로 되게 의지하게 돼요.
음. 음.
그래서 그 철칙이 확고하대. 왜냐면 거기서 잠깐 처신을 잘못하면은
소문이
소문.
삽시간에 소문이 퍼져가지고 그냥 그 동네에서는 발을 못 붙인다고 그러더라고요.
어.
그러니까 되게 힘들죠.
아.
맞아. 아줌마들이 질투가 진짜 많아요.
아유,
음.
심지어 전 테니스 하잖아요. 테니스는 몸이 닿을 일이 없는 신사 스포츠잖아요.
그렇지.
근데도 공 몇 개 더 쳐주면 막
아, 몇 개 더 터졌다고?
아니, 그러니까 좀 더 신경 써주는 것 같다고 막 뒤에서 얘기가 나오고 미워하고 막 장난 아니라니까.
이거 기분 나빠한단 말이야.
장난 아니라.
유난히 이제 그 신체 접촉이 많은 운동들이 있어요.
골프 할 때
골프.
뒤에서
뒤에서 이렇게 폼 잡아주잖아요.
예.
당구도 할 때도 비슷하잖아요. 이렇게 잡아주고.
그렇죠. 근데 남자들 가르칠 때는 그
음.
그래.
클럽으로 이렇게 툭툭 치고.
형, 나 테니스도 안 넘어와요, 코치가. 저기서 하고 있으면 자, 봐요. 지금 이렇게 됐잖아. 자기가 뒤에서 이렇게 보여준단 말이야. 네트를 넘어가는 일은 정말 예쁜 여자 회원이 있을 때가 아니면 자, 이렇게 뒤에 가서 이렇게 해주고.
<laughs> 이렇게. 그렇죠. 그렇죠. 사실 뭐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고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삐치지 말고.
음.
아니, 지금 사귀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래. 설사 지금 이 선생님이 생일을 거짓말을 치고 그냥 뭐 한 명씩 한 명씩 다 뭐 이랬더라도 나는 excuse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.
그냥 뭐. 아, 그럼요.
이 정도면.
전략적으로 그거는.
예, 마케팅이지.
어? 생파를 같이 한 날 스킨십이 있었다.
어, 그래?
아.
그럼 또 얘기가 좀 달라지네.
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지잖아.
뭐, 스킨십을 좀 했다고 그러니까 약간 좀 서운할 수는 있겠네요. 그렇죠? 예.
회원들은
아니, 그러면 이제 통제를 해야죠. 그렇게 하고 쿨한 게 아니라 둘이 약간 진지한 관계가 시작되는 거면 난 좀 발전하고 싶은데 넌 어떻게 생각하냐? 저도 그래요. 그러면 다른 회원이랑 따로 둘이 만나지 말라고.
음.
그럼 그때 그냥 얘 쿨하지 못하게 왜 이래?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냥 딱 정리를 하면 되는 거고. 아니면은 뭐 그냥 이에는 이 눈에는 눈 해서 뭐 복수를 하려면은 중급반 가서 그 선생님하고도 또 생파, 고급반 가서 그 선생님하고 또 <laughs>
고급반 또 가고 도장 깨기.
도장 깨기.
도장. 아무튼 한번 진지하게 한번 연락을 해서 예, 얘기를.
네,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. 일단 저희한테 보내주신 사연만 가지고는 저한테 생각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말이 잘 이해는 안 되거든요. 근데 이 사연에 쓰여있지 않은 뭔가 다른 게 더 있다라면은 얘기를 하시는 게.
그럼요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사연 볼까요? 예, 익명이에요.
자, 이번엔 익명 요청 사연이고요. 여자입니다. 38살 직장인이에요. 제겐 6개월 정도 만난 3살 연하 남친이 있습니다. 대학 후배인데 서로 오랜 연인과 헤어지고 둘이 만나게 됐죠. 성격도 물론이고 잠자리도 너무 잘 맞아서 우리가 왜 이렇게 늦게 만났나 했습니다.
어허.
근데 제 생일날이었는데요. 남친 집에서 와인 마시면서 놀다가 남친이 샤워하러 간 사이 카톡이 오더라고요. 무심코 봤는데 전 여친 이름이었습니다.
음.
며칠 전에 고마웠어. 네 덕분에. 헉, 설마 똑같은 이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싶었는데 마침 남친이 나오더라고요. 자기 톡 오는 것 같던데 정은이라고 뜨더라. 혹시 내가 아는 그 정은이야? 아니지?
맞아, 맞아. 그 엊그제 밤에 열나고 몸이 심하게 아팠는데 병원 데려가 줄 사람이 없대서 뭐 그래서 내가 응급실에 데려다 줬어.
아, 기분 상했지만 남친이 원래 좀 친절하고 자상한 편이라 다른 친구들한테도 잘하는 편이거든요. 앞으로는 그러지 마라 하고 넘어갔습니다. 그리고 한 달 후 저희는 2박 3일 여행을 가게 됐죠. 완전 들떠서 남친 차로 출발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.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며 가봐야 할 것 같다는 거예요.
음.
할 수 없이 돌아왔습니다. 우울한 주말 집에서 혼자 뒹굴거리고 있는데 친구가 전화가 왔죠.
있잖아. 너 내 기억에 남친이랑 여행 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왜 안 갔어?
아니, 나 친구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대. 친한 친구라 꼭 가야 된다는데 어떡해. 우울하긴 해.
<laughs> 진짜 얄밉다 이런 친구.
아, 왜 얘기 집이야. 빨리 얘기해 그냥.
있잖아. 내가 진짜 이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놀라지 말고 들어봐.
친구가 해준 얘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어제 후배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갔다가 제 남친을 봤다는 거예요.
어.
그게 정은이, 즉 제 남친의 전 여친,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였죠. 보니까 거의 그 집 사위처럼 행동하더랍니다. 도저히 못 믿어서 직접 갔는데 장례식장 앞 벤치에 제 남친이 울고 있는 여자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안아주고 있는 거예요.
어.
다음날 남친을 만났습니다. 자기 돌아가셨다는 분 누구 아버님이야?
실은 정은이 아버님이 돌아가셨어. 아, 그래도 10년을 넘게 알아온 친구고 부모님도 다 아는 사이에 뭐 헤어졌다 해도 친구로서의 도리는 해야 할 것 같아서 말하려고 했는데 예전처럼 자기가 또 막 별거 아닌데 신경 쓸까 봐. 난 그냥 단지 오랜 친구로서 전우애 같은 거야. 자기도 그 전 남자친구 그 현수 형, 형 부모님이 그런 일 당하면 안 갈 거야? 아, 갈 거잖아.
난 그런 경우 안 갈 거고 가더라도 며칠 그러고 있진 않을 거랬더니 남친은 제가 인간미가 없다네요. 저희는 이제 결혼 이야기도 오갈 만큼 가까워졌고 저는 이 사람이 제 마지막 사랑이라 생각합니다. 그저 옛 애인에 대한 의리 지킨다는 남친. 어디까지 이해해야 되나요?
야, 이거 참. 근데 이런 경우가 왕왕 있대요.
왕왕 있어요.
예.
예.